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입시정보, 입시 강연이 아니고 핫한 교육기사가 하나 떠서 거기에 대해서 좀 뒷얘기를 자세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예, 접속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보고 계신 고교무상교육 관련 내용인데요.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날 예, 교육부에서 발표한 사안입니다. 고등학생들 학비 국가에서 뭐 지원해주겠다 이런 얘기죠. 교육부 발표 자료 원문인데요. 잠깐 내용 보시면 고등학교 학생들 입학금, 수업료, 그 다음에 학교 운영 지원비, 교과서비 등을 지원하겠다는 얘기고요. 대상 학교는 초중등 교육법상 고등학교, 고등학교, 고등기술학교 및 이에 준하는 각종 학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제외학교가 있습니다. 오늘 주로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입학금 수업료를 학교장이 정하는 사립학교 중 재정결함 보조를 받지 않는 학교에서 작년 기준으로 구십사 개 고등학교가 지원을 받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 시행 시기는 이천십구 년 이 학기, 그러니까 올해 이 학기 고삼 학생들부터 시행을 하고요. 그래서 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지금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때부터 고등학교 무상교육이 전면적으로 시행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이 학기 수업료만 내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학년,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내년에 고등학교 삼 학년 수업료 일, 이 학기 전체를 내지 않는 거고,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은 이, 삼 학년 수업료를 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중학교 삼 학년들은 일 학년 때만 고등학교 수업료를 내고 이, 삼 학년 때 내지 않는다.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부터 예, 고등학교 수업료가 전면적으로 면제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이면 지금 이천오 년생이죠. 이천오 년생 이후에 태어난 자녀분들 두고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진학해서 고등학교 기본 수업료는 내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내용이 골자고요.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이 배제되는, 제외되는 학교들입니다. 구십사 개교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사, 이 구십사 개교가 어떤 학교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교육부에서 정확히 그 목록을 발표하진 않았고 언론에도 이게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설명만으로는 아마 이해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학교장이 정하는 사립학교 중 재정결함 보조를 받지 않는 학교, 좀 애매하죠. 일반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운 용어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 기사들도 일부 있긴 있는데 잠깐 보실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기사입니다. 고교무상교육 시행돼도 자사고 일부 특목고는 지원 제외. 정부가 발표한 내용보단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내용을 쭉 보시면요, 예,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즉 자율형 사립고와 일부 외국어고와 예술고 등 특수 목적고가 여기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수업료를 지원하는 학교에서 배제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다만 특목고 중에서도 공립외고 등은 지원 대상이며 수업료가 면제된다는 얘기입니다. 특성화고도 무상교육이 지원된다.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학교는 이천십팔 년 기준 구십사 곳이며 약 육만 팔천 명 정도가 다니고 있다. 이렇게 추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학교들이 학비를 내야 하고 또 학비를 면제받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 실제 전체 등록금에서 어느 정도 면제를 받는 건지 제가 특목고라든지 자사고 중심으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교 무상교육에서 배제, 그러니까 제외가 확실한 학교들, 당연히 자사고겠죠. 예, 자율형 사립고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전국 단위 모집 열 개 자사고와 광역 단위 모집 삼십이 개 자사고가 있습니다. 예, 해당 학교들은 고교 무상교육에서 예, 완전히 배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국 단위 모집 자사고, 뭐 민사고나 수업료가 좀 높은 곳으로 유명하죠. 민사고, 그 다음에 하나고, 외대부고, 상산고 이런 학교들은 고교 무상교육과 무관하다. 그리고 올해 자사고 재지정 평가로 일부 탈락하는 학교들이 지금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 이 광역 단위 삼십이 개 학교들도 재지정 통과가 되더라도 고교 무상교육에서는 배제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화면이 잠깐 바뀌었었는데요. 대부분은 이제 서울에 있는 자사고들이 되겠죠. 예, 이 자사고들 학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엔 외고 국제고를 좀 살펴볼 건데요. 외고 국제고가 사실 이번에 고교 무상교육에서 가장 좀 복잡합니다. 뭐 무상교육이 되는 학교가 있고 안 되는 학교가 있는 거죠. 같은 외고라도. 국제고도 마찬가지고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우리나라의 이천십구 년 현재 외고 국제고 서른일곱 개 학교들 목록을 쭉 사립하고 공립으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일단 뭐 경기외고, 대원외고, 이화여자외고, 부산외고, 부일외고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 사립외고들은 당연히 이번에 고교 무상교육에서 예, 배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서울 지역 여섯 개 외고는 전부 다 사립이기 때문에 예, 여기 대원이나 그 다음에 뭐 서울외고, 한영외고, 대일외고 전부 다 예, 명덕외고도 마찬가지요. 제외가 되고요. 경기 지역은 뭐 경기외고나 그 다음에 과천외고처럼 사립도 있지만 요 밑에 보시면 공립도 있습니다. 예, 성남외고나 수원외고, 이 공립외고들은, 지방외고들은 대부분 좀 공립인데 공립외고들은 무상교육에 포함된다. 근데 제가 여기 사실 이 기숙사 지금 오엑스 표시를 해놨는데 기숙사가 있는 학교하고 없는 학교 표시를 해놨는데요. 기숙사 비용이 사실 우리 학생들 수업료 중에서 기숙사 비용하고 급식 비용이 수업료는 아니지만 그 교육비 이제 학교에 내야 되는 돈 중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 기숙사가 있는 학교들은 수업료 고교 무상제 면제가 되더라도 이런 비용들은 면제가 되는 건 아니다. 따로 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대부분 학교는 기숙사가 있는데 뭐 서울의 학교들이 주로 기숙사가 없습니다. 대원, 이화외고, 그 다음에 부산외고도 없고요. 한영, 서울외고, 과천외고, 명덕외고는 어, 몇 년 전에 기숙사가 생겼죠. 그 다음에 경기권에서는 안양외고 기숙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고 보시면 국제고는 일곱 개가 있는데요. 청심국제고만 사립, 경기도 가평에 있는 청심국제고만 사립이고 나머지 학교들은 다 공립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학교들은 고교 무상교육에 포함이 될 것으로 보이고 청심국제고는 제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엔 과학고를 좀 보실 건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과학고가 이십 개가 있습니다. 이 과학고들은 모두 공립이기 때문에 이번에 고교 무상교육 대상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건 뭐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지만 학비 전체가, 그러니까 학생들이 학교에 내야 되는 돈 전체가 아니고 일부에 대해서만 국가 지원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중에서 한 세종과고 하나를 예를 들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종과고 이천십팔 년 기준 학비 사항을 좀 보면요. 입학금이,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처음에 입학할 때만 내는 돈이죠. 만 사천백 원, 뭐 얼마 안 되죠. 그리고 수업료 분기별로 내는데 삼십육만 이천칠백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학교 운영 지원비, 이것도 분기별인데 이십오만 원. 학교 운영 지원비는 우리 학부모님들 잘 모르시는 <laughs> 분들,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뭐 육성회비라고 그래서 뭐 이제 학부모 회의라고 그럴까요? 예, 자체적으로 돈을 내서 학부모 회의를 운영하거나 학교에 뭐 지원하는 그런 활동에 필요한 금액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숙사비가 월 팔만 칠천오백 원, 이거는 뭐 비용이 좀 싼 편에 속하고요. 공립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급식비 한, 한 끼당 오천육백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항목은 요 위에 세 개의 항목입니다. 입학금, 수업료, 학교 운영 지원비. 아까 처음 교육부 자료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예, 지원 항목이 입학금, 수업료, 학교 운영 지원비, 그리고 교과서비까지 이렇게 네 개 항목이 무상교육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기숙사비나 급식비가 <laughs> 이게 얼마, 지금 여기 이거 봐서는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일 년에 학교에 내야 되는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일 년에 학교에 내야 되는 돈 중에 상당 비중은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는 뒤에 가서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 과학고는 어쨌든 간에 공립이기 때문에 입학금이나 수업료, 학교 운영 지원비, 교과서비 같은 거 지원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게 평균적으로 뭐 학생 일 인당 일 년에 한 백육십만 원 정도라고 하지요. 문제는 이제 영재학교인데요. 과학 영재학교가 여덟 개 학교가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천십칠 년 자료인데요. 영재학교 학비 내역서가 나와 있는 제 기사를 캡처한 겁니다. 지금 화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대략적으로 내용 보이실 것 같습니다. 서울과고, 뭐 한과영, 대구과고, 인천 영재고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 영재학교가 이번에 무상교육에 포함이 되느냐. 영재학교 여덟 개 영재학교는 사실 다 공립이긴 한데요. 그거는 뭐 추후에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화면을 본 김에 영재학교 학비 보면 공립이다 보니까 뭐 입학금이나 수업료는 아까 보신 세종과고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뭐 급식 뒤에 보시면 급식비라든지 기숙사비 이런 내용들. 요게 사실 요런 자료들을 이제 통계를 낼 때 학교 이제 학교들이 그 예산 뭐 결산 처리한 서류들을 토대로 그걸 학생 수로 나눠서 이렇게 계산하는데 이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신문에 나왔다고 해서 내용이 아주 정확하지는 않은데 평균적인 그냥 수치로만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급식비라든지 예, 기숙사비 또는 수학여행비 이런 비용들이 꽤 비용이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전체 학생이 내야 되는 비용이 천, 천만 원이다, 천이백만 원이다 이렇게 보면 그 중에서 뭐 기숙사비 여기 보시면 뭐 삼백만 원, 급식비 뭐 삼백만 원, 거의 절반 이상을 예, 여기에서 잡아먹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과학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과학고도 요 앞에 항목들은 지원을 받지만 무상교육에 포함돼서 기숙사비나 급식비, 그 다음에 뭐 수학여행비 같은 비용들은 개인 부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요 특목 자사고들 학비 좀 많은 학교들 중심으로 대충 학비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보여드리고 오늘 기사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항상 우리나라 고등학교 학비 뭐 순위 같은 거 나올 때 요거는 한 사 년 전 자료긴 한데요. 항상 일 위를 하는 학교가 뭐 민사고입니다. 여기 민사고 지금 이천십오 년 예산 기준으로 일 인당 학비가 이천오백구십팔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학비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수업료라든지 기숙사비 이런 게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최근에 거 제가 얼핏 기사에서 봤는데 뭐 한 이천칠백팔백만 원까지 나온 통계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좀 많았던 데가 청심국제고, 하나고, 외대부고, 하늘고, 주로 자사고들이죠. 아니면 이제 사립국제고, 외고들이 뭐 상위권을 좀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학교들은 지금 전부 다 거의 이제 이번에 고교 무상 교육에서는 좀 배제되는 학교들이고, 요 밑에 보시면 서울국제고 같은 경우는 이제 무상교육이 포함이 되면 여기 팔백십오만 원 대충 이렇게 돼 있는데 한 팔구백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이 중에서 예, 수업료라든지 학교 운영 지원비, 뭐 교과서비 이런 것들은 절감이 될 거다. 그러면 뭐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빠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고도 마찬가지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이번에 고교 무상교육 정책이 혹시 향후에 고교 입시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일부 자사고나 사립 외고를 제외하고 나머지 과고나 영재학교나 공립 외고들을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 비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숙사비라든지 식비를 제외하고 나면 뭐 일반고랑 그렇게 뭐 수업료 차이가 나지는 않기 때문에 학비가 부담돼서 내가 학교 지원을 좀 망설인다 뭐 이런 경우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공립학교들, 그러니까 특목고나 자사고, 자사고는 아니겠지만 특목고 중에서 공립학교들이 갖는 좀 장점이 커지는 건 사실일 거고, 지금 또 공교롭게도 과학고라든지 또 국제고들, 예, 외고나 자사고에 비해서는 좀 경쟁률도 오르고 인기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과 맞물려서 이 고교 무상교육 정책까지 더해지면 앞으로는 또 공립학교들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이 좀 조금은 더 아무래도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예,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예, 좀 두서없는 영상이 됐지만 앞으로도 교육이나 입시 현안 관련돼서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기사가 있으면 그때그때 즉각 제가 갖고 있는 자료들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